그 삼 년 동안에 돈 많이 벌었어요?
조금 벌었어요.
조금 벌었어요?
아, 벌었어요. 조금 벌었어요.
어, 잘했네.
야, 배짱 좋다. 나 겁나는데. 난 스리랑카 뭐 혼자 가, 내가 스리랑카 갔다. 어디 스리랑카 어디 집안 관광한다. 아, 난 뭐, 백장에서 먹고 못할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스리랑카에서 한국에 이렇게 결혼했어요?
아니, 아직 안 해.
아직 안 했어요. 어, 그러면 앞으로 미래가 촉망되는 젊은 사람이네.
진짜 촉망된다.
미래가 촉망되는 젊은이야.
저 그렇네.
어, 무궁무진.
배짱이 좋네.
이제 한국에 와서 돈도 많이 벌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한국, 스리랑카 나중에 갈 거 아니에요.
갈 거예요.
어, 그러면 거기서 예쁜 돈 많이 벌고, 저기 스리랑카 가서 금의환향해서 그 예쁜 신부와 애기 낳고 알콩달콩 살면 되지.
그런 사람 많아요. 뭐 네팔 뭐 방글 진짜 여기 와서 거가 재벌 된 사람 많아.
어,
여기 돈 모아서 뭐 차려가지고서 나중에 우리 스리랑카 가면 관광 가이드 해줄 거예요?
관광.
어.
아하.
<laughs> 공짜는 아니고 돈 낼 테니까 스리랑카 스리랑카 현지인 얘기도 더 재밌을 거 아니야.
이거 그림 처음 그려봐요?
네, 맞아요.
아, 좋은, 좋은 기념이 되겠는데?
이제 기념품으로 쓰고 싶어서.
예, 이거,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추억이 되겠네. 한국에 와서 그랬다는 거야.
원래 남산에서 하려고 했는데 시간 없어서 못 갔어요.
음, 아, 맞아.
남산.
음, 이것도 가능해요. 만일에 스리랑카 친구들 있잖아?
네.
그럼 휴대폰으로 갖다가 친구들 영상 보내. 그럼 여기서 그래가지고 택배로 올려서 보내도 돼.
한국에 뒤에 뭐 경복궁 그래가지고 경복궁 있으면 앞에 사진 합성해가지고 딱 한국에 안 와도 한국에 온 그 느낌 사진 연, 연출할 수 있다고.
아,
어, 그 택배로 뭐야 한국 그 스리랑카 보내면 되걸라.
네,
친구들한테 사진 전송해라 나한테.
네.
여기 여기에 한국의 스리랑카 모임들이 모임 있어요, 모임?
모임?
어, 한국에 한국에 일하는 사람들의 스리랑카 모임.
아, 자주 없어요. 사람들이 바빠가지고 만날 시간이 없어요.
그렇지.
별로. 일 년에 한 번, 두 번씩 있어요. 어떤, 어떤, 그, 우리나라에서 하는 무슨 새해 같은 거, 여기서 하는 그 축제 같은 거 할 때는 같이 모여서 하는.
일단 그림 끝나고 얘기 좀 해. 그림 끝나고.
여기서 무슨 음식이 맛있어요?
무슨 어
여기, 여기, 곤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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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솥, 돌솥.
곤드레도 맛있.
처음 들어봤어요.
곤드레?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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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부예요? 네네.
두부 내 마이 친구 하는데 이걸로 아, 알려줄게. 마이 걔가 걔 만 지가 만들어 새벽에.
아,
한번 한번 먹어봐요.
식당이에요, 식당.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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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식당이에요?
일 끝, 어 식당 일 끝나고 얘기 좀 하고.
아, 아, 네. 네네.
야, 스리랑카. 내가 또 스리랑카 가, 스리랑카 놀라면 가야 되는 가야 되는 모양인데. <laughs>
스리랑카 가고 싶다고요?
아니 농담이 아니고 한번 스리랑카 무슨 모르잖아, 모르는 나라인데 그래서 한국 인연 돼가지고 만일에 본인이 가이드 해주면 내가 마음이 오십 퍼센트 편할 거 아니야.
네. 아, 네네.
그 얘기한 거지 뭐. 야, 좀 웃기네, 막 지금들이 웃기고. 아.
그 유명하고 다양한 사람 못 사는 너무 좋은 거예요. 그 가사가 그 가사가 들어가는 그분하고 정말 못 살아가는 가지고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